안녕하세요. 찰나티비 기종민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찰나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기억하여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근태의 누가 미래를 주도하는가. 이 책을 읽고 내 마음을 울리는 문장을 선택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행복한 인간은 고난과 고통이 없기를 바라지 않고 그런 것들이 존재함에도 정신적인 평정과 넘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다. 세상을 살면서 고난과 고통이 없는 삶은 없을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고 어떤 마음의 힘듦과 괴로움이 항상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자신을 더 내면을 바라보면서 정신적으로 어떤 평정의 마음을 가다듬고 더욱더 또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가다듬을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인생에 무의미하고 자신이 쓸모없는 어떤 가치 없는 존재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자신이 왠지 힘이 부족하고 뭔가를 하기에는 너무나 할 수 있는 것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으로 자신을 자학하거나 어떤 책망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자신의 내면의 안에 있는 어떤 새로운 자신의 인생이나 어떤 자신의 무기력한 모습을 좀 더 활력 있고 잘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다시 바꿀 수 있도록 내면에 더 많은 것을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즉, 자신의 인생은 어떤 다른 사람과는 다른 자신만의 길이 있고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거듭날 수 있다. 이런 내면의 마음과 모습을 더욱더 깊이 바라보면서 가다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살면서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그 고난과 고통을 어떻게 잘 극복하고 잘 갈무리해서 어떤 마음의 평정과 어떤 새로운 그런 길을 열 수 있는 그런 내면의 모습을 좀 더 가다듬고 거듭나기 위한 그런 자신만의 노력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이 문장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유레카의 순간이 찾아오도록 매일 노력하라. 창조란 노동의 결과물이다. 유레카를 외쳤던 아르키메데스는 그 순간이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그런 고민과 그 집중을 노력을 했는지 그 결과로 유레카를 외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이 창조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시간을 투자해서 지속적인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즉 창조란 어느 한순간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고 매일매일 시간을 투자해서 거기에 꾸준히 집중하고 노력하고 계속 투자를 함으로써 얻어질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이다. 즉 창조란 노동의 지속적인 어떤 투자에 의해서 어떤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얻어낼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이다. 즉 어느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는 게 아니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이룰 수 있다. 그러한 창조를 함에도 우리는 일상적인 어떤 관성에 의해서 그런 새로운 변화에 어떤 거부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부 반응은 당연한 것이고, 그런 거부 반응에서 어떤 새로운 것을 또 얻어낼 수 있도록 꾸준히 어떤 계속적으로 노력하면 어떤 영감이 또 떠오르고 그러면서 하나의 또 창조물을 얻을 수 있다. 즉 어떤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는 것은 어떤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시작해야 된다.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그리고 매일매일 꾸준히 노력해서 어떤 지속적인 노동의 결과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 창조의 결과물이다. 그런 뜻으로 매일매일 어떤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는 어떤 자신만의 어떤 것을 추구해서 자신의 인생에 새로운 창조를 얻어내시길 바라면서 이 문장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삶과 죽음, 행복, 삶의 의미 같은 인문학 공부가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해준다.
퇴직한 이후에 어떤 삶의 의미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무기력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무기력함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거기에는 어떤 자신만의 삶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즉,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어떤 것들을 거치면서 열심히 살아왔죠. 학교, 직장, 사회, 결혼, 아이들 부양, 여러 가지 문제를 겪으면서 열심히 살아오다 보니까 정작 퇴직 후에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대비를 안 하고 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자신의 삶에 대한 어떤 앞으로의 다가오는 죽음에 대비해서 죽음을 의식하면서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또는 행복한 삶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러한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어떤 배움의 길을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러한 공부는 좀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즉, 어떤 시험에 합격하거나 공부를 위한 공부가 아니고 인생의 즐거움과 이런 행복, 기본적인 사색, 자신의 삶에 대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그 공부 자체를, 배움 자체를 즐기는 그런 자세가 좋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이런 인문학적인 철학이나 문학, 사학, 물리학, 음악, 미술 이런 순수한 학문을 공부함으로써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바라보면서 생각하고 그 공부 자체가 자신의 인생의 즐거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삶을 열어갈 수 있는 것이 필요할 것이다. 그런 뜻에서 중년 이후에는 자신의 삶을 좀 더 바라보고 어떤 이런 인문학적인 어떤 배움을 함으로써 더 즐거운 행복한 인생을 열어가면 어떨까 하는 뜻에서 이 문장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시시한 즐거움을 자주 느낀다. 우리는 행복하면 어떤 외적인 요인, 돈이나 명예, 어떤 성공을 통해서 큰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삶에서 인생의 아주 가장 큰 그런 즐거운 큰 사건의 순간도 그 시간이 아무리 길어야 3개월을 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어떤 돈과 어떤 큰 성공에 의해서 뭔가를 이뤄내고 큰 즐거움을 얻을 수 있지만 그것이 평생 가는 것은 아니고 불과 얼마 안 되는 시간 동안만 지속된다. 즉 행복은 어떤 큰 거대한 그런 성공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아주 이런 사소한 즐거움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이다. 성공에 의해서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그 이어지는 순간은, 지속되는 순간은 얼마 안 되는 시간이고, 이러한 사소한 순간들이 계속 모여서 우리의 행복한 인생을 이룰 수 있다. 행복은 어떤 강도가 아니고 빈도다. 이런 말을 하지요. 즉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먹을 때 녹아서 그 순간 또 즐겁고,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아이스크림 먹어야 또 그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식사하고 산책하고 일상의 어떤 교감을 나누는 것, 이것이 어떤 행복의 즐거움이라고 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이런 사소한 즐거움을 지속적으로 누리는 사람이다. 어떤 외적인 요건에 의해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얼마 가지 않는다. 이 점을 저한테도 강조하고 싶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누가 미래를 주도하는가? 미래의 문을 열기 위해 먼저 물어봐야 할 것들. 딱 한 번뿐인 인생의 중요한 물음들. 누가 인생의 주인이고, 누가 승부에서 이기고, 누가 잘 살고, 누가 돈을 벌고, 누가 행복한가? 이런 질문들을 하면서 누가 미래를 주도할 것인가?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은, 행복은 성공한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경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지속적인 사랑하는 사람과의 일상의 교감들, 그런 빈도에 의해서 더 많은 행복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고 그렇게 생활을 해야 될 것으로 느껴지고요. 또 하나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가는 길이 인생이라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즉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다른 사람의 눈으로 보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는 내면의 소리를 귀 기울여서 과연 내가 좋아하는 어떤 길, 인생은 무엇인가, 내가 좋아하는 일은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끊임없이 어떤 책을 통해서나 주변의 사람을 통해서나 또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통해서나 끊임없이 자기가 좋아하는 길을 찾고 자신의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찾기 위해서 노력해가면서 어떤 자신의 삶을 지속적으로 갖고 나가는 길이 필요하지 않을까. 특히 중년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어떤 자신의 인생의 인문학적인 어떤 접근을 통해서 공부 자체가 즐거움이 될 수 있는 자신의 삶을 바라보면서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배움을 이 책을 통해서 얻었습니다. 누가 미래를 주도하는가? 한근태 저자의 책자 소개는 이번 시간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찰나티비 기종맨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